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활과학교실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조상의 지혜 활자, 예, 조상의 지혜 활자를 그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 자, 활자는 아시죠? 자, 금속으로 글씨를 만들어서 종이로 계속 찍어내는 걸 활자라고 하는데요. 아마 이 활자라는 자체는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내용들, 책의 내용들을 여러 사람들에게 널리 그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의 제작했던 방법인데요. 자, 활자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자, 나무로 만든 활자, 예, 목판으로 만든 활자 있었고요. 흙으로 만든 활자 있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금속으로 만든 게 이제 신문에 대량으로 뽑아낼 수 있는, 신문을 대량 뽑아낼 수 있는 활자입니다. 자, 그 활자는 어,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든 게 우리 고려시대, 고, 고려시대 때 만들었던 활자가 제일 최초였고요. 대단하죠. 어, 십오 세기 중반에 우리나라가 벌써 어, 만들었기 때문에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서양보단 한 이백 년도 더 빨리 만들어졌고요. 네, 그 중국에서는 토 활자, 뭐 그 나무 활자는 있었는데 금속 활자까지는 발전을 못 시켰었습니다. 자, 나무 활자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대, 그러니까 대단하게 유명한 그 목판이 있죠. 팔만대장경. 자, 그게 중국의 하나의 불교 문화에서 전파되어 가지고 불경을 목판에다가 새긴 건데요. 그거보단 더 발전시킨 게 우리나라에서 금속 활자입니다. 자, 금속 활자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그 필요한 게 있어요. 먼저 우리가 금속을 직접 브론즈로 뭐 만들고 하는데 좀 힘들기 때문에 탁본하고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할 겁니다. 자, 우드락이 먼저 필요하고요. 자, 우드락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본인이 쓰고자 하는 글씨 같은 거를 먼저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복사해 놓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물감하고요. 그 다음에 자, 문지를 수 있는 그 판하고, 그 다음에 그 이런 접시, 그 다음에 물감을 풀 수 있는 자, 나무 막대나, 그리고 물감이 좀 되기 때문에 유연하게 풀기 위해서 식용유, 그 다음에 그거를 찍어낼 수 있는 한지, 그 다음에 또 그 수건 같은 게 있어야겠죠. 자, 먼저 이렇게 글씨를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글씨를 선생님처럼 이 이렇게 연필 같은 걸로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게 되면, 자, 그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갖고 선생님이 먼저 해놨어요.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그 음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자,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잘 안 나왔을 때는 어, 이렇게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선생님은 글씨를 지금 어, 정성성, 응? 그거를 써놨는데요. 자, 이 글씨 내용들은 한번 다 써놓은 걸 인쇄를 한번 해보면 나올 거예요. 뭔 내용인지 나올 건데, 음, 먼저 이 물감 있죠. 검정색 물감. 검정색 물감을 이렇게 찍어 놓아 주세요. 이렇게 찍어보세요. 찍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 이렇게 기름을 칠할 거예요. 기름을 칠하면 조금 야가 댕기가 이런 식으로 묽게 퍼질 겁니다. 퍼지는 거 보이시죠? 나온 막대로 이렇게 퍼지면, 자, 인쇄에 물감이 생겼습니다. 인쇄 물감을 자, 우드락, 이 우드락 판으로 한번 살짝 문질러 주고 묻혀주고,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글씨가 나오죠. 잘 문질러주면 글씨가 들어간 부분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제 활자 종류 방법 중에 음각과 양각을 같이 동시에 쓴 거예요. 원래 음각은 안으로 들어간 부분이고요. 양각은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인데요.
판화에서 음각화하고 양각화가 있어요. 그 방법이 그 활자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양각을 주로 사용합니다. 양각을 주로 사용하는데 오늘은 거기까지는 좀 작업이 힘들기 때문에 음각 형태의 그 방법으로 하는 거를 한번 시범, 아니, 시험을 해보겠어요. 자, 이렇게 발랐죠? 발르면 어떠세요? 그럼 글씨체가 좀 나오는 것 같죠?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한지 있죠, 한지. 이 한지를 이 맨질맨질한 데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맨질맨질한 데, 그 부분을 예, 물감 칠한 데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수건 같은 거를, 응? 수건 같은 걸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문질러 줘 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문질러 줘 보세요. 아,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는데, 자, 그 우두라기 하나의 어, 문제점이라는 거는 좀 정확하게 글씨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최대한 본인들은 음각으로 해가지고 쓰고자 하는 내용들을 쿡쿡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좀 깊게 눌러주시고 좀 넓게 눌러주시면 글씨체가 잘 보이겠죠. 어, 선생님은 좀 음각과 양각을 같이 사용하는 그 글씨의 테두리를 한번 눌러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두리는 음각이고 글씨체 안에는 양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캘리그래피라고 해갖고 글씨 그 예술하는 방식을 한번 사용했고요. 아, 이렇게 원래 문지르는 것도 있고요. 탁본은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신문이나 그런 거는 인쇄기가 있습니다. 인쇄기로 노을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계속 쭉쭉 밀어내는데, 그러면서 이 음각이 튀어나온 부분만 잉크가 묻어져 있어가지고 거기 그 부분을 노을로 한번 쑥 지나가면요, 글씨가 신문에 딱딱 새겨지는 형식의 하나의 기술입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내용 정성성이고요. 어, 늘 한결같이 정성스럽고 어, 거짓 없는 마음으로 살자 해가지고 이렇게 글씨를 새겨놨습니다. 짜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 판하고 글씨하고 정확하지는 않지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하나의 그 활자라는 뜻이고요. 탁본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 방법이 판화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더 정확한 방법은 저희 동판화도 있고 석판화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이런 방법이 하나의 우리 전 세계에 그 큰 문화혁명을 일으켰던 부분이 이 활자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그 실험을 한번 해보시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중요한 부분은 우리 활자를 만들 때 음각과 양각이 있다는 거, 그거 확인해 주시고, 꼭 그 양각으로 할 때는 주변을 다 파내야 한다는 거, 조각칼로 서각이라고 하죠. 서각처럼 그렇게 파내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음각으로 하는 거는 나텐, 아, 뭐야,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을 자, 조각칼로 깎아내는 겁니다. 깎아내고 주변 필요 없는 부분은 그대로 네, 남겨놓는 게 음각입니다. 자, 선생님은 음각과 양각을 동시에 한번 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이고요. 자, 물감은 잘 안 마르니까 천천히 말리셔야 돼요. 어디다가 딱 놓, 놓으셔가지고, 자, 햇빛이 잘 들어오는 데다 놓으시면 그 물감이 잘 마르고요. 한지에 잘 스며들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